사랑이신 주님, 주님께서 주신 감사의 주말입니다. 이 주말 동안 쉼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느끼게 해주시고 다음의 말씀과 함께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위해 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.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. 옛것은 지나갔습니다. 보십시오. 새 것이 되었습니다. 코린토 이서 오 장 십칠 절. 의인들의 길은 동틀녘의 빛과 같아 한낮이 될 때까지 점점 밝아지지만, 보라, 내가 새 일을 하려 한다. 이미 드러나고 있는데 너희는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. 정녕 나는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리라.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.